자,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우리 예배 드릴게요.
그래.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또.
어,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찬양을 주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니면 내가
자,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큰 소리로 찬양과 율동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신경 쓰지 마. 너 예배 중에 건들지 말고.
아빠 이게 여기가 홈 화면이 아니야. 아, 이상해.
네.
어, 잘 나오지?
됐어.
네.
자, 규환이도 안녕.
전도사님 얼른 합시다.
나 기다려 좀.
<laughs> 네, 할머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지금 공격하고 계신 거야.
음, 친구들을 기다리고. 어? 아빠 목소리가 안 들려. 오늘은 즐거운 찬양.
함께 따라하기.
네. 안 들려.
찬양이 잘 안 들려요.
아, 잘 안 들려요?
네. 자꾸 나왔다 안 나왔다요.
어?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음.
저는 나왔다 안 나왔다요.
지금, 네. 지금은 돼요.
어, 지금은요?
돼요, 돼요. 지금 돼요.
네, 좋아요.
좋아요. 하준이가
음악, 음악이 안 나오는데.
또 한 번.
음악, 음악 안 나와요.
빠빠빠빠.
지금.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님 것에, 예수님 것에, 예수님 것에 내 곳에, 예수님 것에, 예수님 것에, 예수님 것에 내 곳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함께 내 곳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것에 내 곳에.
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소서. 어, 안녕하세요.
빨리 해.
이렇게 하나씩 할수록
여기에 하나님 목소리 들어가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이야?
잘했다. 얘들아, 가자.
자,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우리 이 시간 이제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 이 시간 예배 시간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 주 안에서 환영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할 하나님 말씀은 말씀 위에 내 삶을 세워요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배워, 배워볼 거예요.
거기 어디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 위에 어떻게 우리가 어, 벽돌을 이제 하나하나씩 그렇게 쌓아 나갈 수 있는지 한 가지씩 좀 배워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어,
네, 네, 안 돼.
자, 이제 이제 저희 오늘부터는 이제 온 가족이 함께하는 그런 풍성한 명절 어, 추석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친구들이 함께 나누는 그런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친구들 이 한 주간 읽을 하나님 말씀을 이제 올려놓았으니까 어, 하루에 한 장씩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 읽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하고 우리 친구들 어, 따라할게요. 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심판하러 오십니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심판하러 오십니다.
어, 나는 성령을 믿으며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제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예배 위해서 기도할게요.
어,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모든 시간들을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맞이해서 지금 지금 여러 가족들과 여러 친척들과 함께 만나고 그렇게 이제 함께 맛있는 것도 먹으며 이제 좋은 시간들을 갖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그 시간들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 정말 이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정말 건강하게 그리고 주님 안에서 잘 보낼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그 위에 차곡차곡 어, 정말 쌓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우리 친구들의 귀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말씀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겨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할머니?
자,
아, 이었어?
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어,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 해볼까요? 자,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엄마.
좋아요. 정말 잘했어요.
이든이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말씀 위에 내 삶을 세워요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커틀님.
자, 자, 우리 친구들, 어, 저기 지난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 있잖아. 구멍이.
예. 오늘 예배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 주 안에서 사랑하고 모두 환영해요. 자, 이번 주말부터 이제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이 시작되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정말 많은 친척들과 우리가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는 그런 어떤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어 주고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예배를 마치고 우리 친구들 모두 가족들과 그리고 친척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이제 보내도록 하고, 자, 지금 이 시간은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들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제 말씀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그림 보이나요?
네.
예, 어, 어떤 그림이에요?
웅덩이.
웅덩이. 맞아요. 어, 요거는 좀 약간 어, 땅에 큰 구멍이 지금 생긴 건데, 이거는 그 어려운 말로 저기 싱크홀이라고 부르는 구멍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싱크홀. 엄마 나 그거 볼.
싱크홀. 어, 어, 본 적 없죠. 이게 어떻게 생기는 거냐면, 어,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있는데 이 땅 속에 어, 비어 있는 곳이 있으면은 거기가 움푹 들어가면서 이런 커다란 구멍이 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어, 이런 게 생길 만한 그런 땅 위에 집을 지으면 그 집은 잘 서 있을까요?
웅덩.
아니면 금방 무너질까요?
금방 무너져요.
음바.
그렇죠. 금방 우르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땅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비슷한 땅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나오고 그 집이 어떻게 되었는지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먼저 우리 그걸 보기 전에 예수님을 한번 만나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말씀을 쭉 들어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제나 잘생겼다. 잘생겼어.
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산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잘생겼.
그래서 이거를 산 위에서 전한 말씀이라고 해서 우리가 어, 전에도 들었지만 산상수훈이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건 모두 다 잘 알고 있죠? 예, 산상수훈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지 먼저 말씀하셨고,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르게 사는 것인지 말씀하셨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못되었는지 말씀하시면서 이제 그 말씀을 끝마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 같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 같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 말의 의미를 단번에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바로, 바로 이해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에만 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땅, 땅 모양 때문에, 그리고 그 기후 때문에, 그 날씨 때문에 단번에 알아들을 수가 있었는데, 이스라엘은 어떤 곳일까요? 자, 이스라엘에는 그 어떤 계절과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친구들 보다시피 강이 생기기도 하고, 이 물이 많았던 강이 날이 더워지면 금방 말라버리는 그런 일도 종종 생기는 곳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정말 날씨가 건조할 때는 강이 완전히 말라가지고 이렇게 풍성풍성한, 봐요. 어, 물이 없죠. 물이 없는 어, 이런 모습인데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다시 이 자리에 강이 생겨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이런 곳에 어떤 두 사람이 집을 짓는데요. 자, 어떤 집을 짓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한, 자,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사람은 집을 지을 만한 아주 튼튼한 곳을 지금 찾고 있어요. 자, 그래서 찾고 찾고 또 찾아서 지은 그 찾은 곳이 바로 친구들 보이는 것처럼 커다란 돌, 그러니까 반석이라고 하는 이 돌을 찾은 거예요. 그래서 이 돌 위에 이제 여기가 안전하니까 집을 짓기 딱 좋겠다라고 해서 여기에 어, 뚝딱뚝딱 해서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집을 지었어요. 자, 근데 다른 사람은 이제 주변에 보이는 바닥 중에서 자, 가장 집을 짓기 쉬울 만한 그런 땅을 찾아가지고 평평한 그런 땅을 찾아서 에이, 설마 무슨 일이 어, 무슨 일이 있겠어? 이러면서 그냥 모래 땅 위에 평평하게 보이는 데에 집을 뚝딱뚝딱 해서 지었어요. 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비가 많이 내리는 계절이 되었어요. 하늘의 모습이 심상치가 않아요. 자, 그래서 먹구름이 생기더니 추적추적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 자, 빗줄기가 거세지자 평평했던 이 모래바닥에 강이 생겼어요. 강이 생기고 이제 물이 점점 불어나서 크게 홍수가 났는데, 자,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에도 잘 버티고 튼튼하게 있는데, 넓, 어, 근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이구, 어떻게 됐을까요? 집이, 예, 물이 불어나고 해서 집이 무너졌어요.
박살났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뭐, 어, 무엇이냐면, 아무리 눈에 보기에 멋있고 튼튼한 집을 지었다 그래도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절대로 버틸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 두 사람은 나름대로 튼튼한 집을 지었는데 어디에 기초를 두고 지었을까? 자,
그
말씀.
자, 첫 번째 사람은, 자, 말씀을 보기 전에 첫 번째 사람은 아주 튼튼한 단단한 그 돌이 있는 그 위에다가 집을 세웠고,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푸석푸석한 그 손으로 누르면 쑥 들어가는 그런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었기 때문에 집이 이렇게 쉽게 무너진 거예요.
반석 위에다가 지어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자,
위에다가 용이 집을 지어도
하나님 말씀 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배운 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과 같냐? 그 단단한 돌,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똑같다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말씀이라는 튼튼한 반석 위에 이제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행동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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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하나님 말씀에 대, 어, 말씀을 비추어 가지고 봤을 때 이게 어떤지, 그거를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하는 거. 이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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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나가다 보면 우리 친구들의 믿음도 이 집을 지어, 지, 짓는 이 반석처럼 아주 튼튼하게 단단하게 그리고 견고하게 이렇게 서 있을 거는, 서 있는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자, 전도사님.
음,
그 반석 위에다가 지은 사람은 그 집이 안 부서졌잖아요.
네.
반석 위에다가 종이집을 지어도 안 부서져요?
종이집을 지으면 무너지겠죠? 바람이 불면 훅 날아가고, 그죠? 자,
전도사님.
자, 우리 친구들, 자, 물어보는 건 이제 그 재환이는 어, 집에 가면 어, 알려줄게요. 자, 일단은 지금은 그 말씀 시간이니까 우리 친구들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나오는 어, 그림 보이나요?
네.
아빠가요?
네, 뭐가 보이죠?
아, 아빠요.
지금은 전도사님이요. 나그네가 보여요.
예, 나그네가 보이고 나그네 뒤에 뭐가 보이나요?
말이 있어요.
말도 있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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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산도 있죠. 예, 지금 여기 나오는 이 사람들은 어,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셰르파라고 불러요.
네.
셰르파. 어, 그 그러니까 어,
어, 얼굴이 없어요. 얼굴이 안 보여요.
자, 자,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말고, 자, 이 셰르파라는 사람은 뭐냐 하면 어, 정말 높은 산이나 이런 산을 올라갈 때 어, 이 산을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이제 짐도 들어주고, 이제 이 산에 올라갈 때 어떤 날씨가 되었을 때 올라가면 좋을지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정말 우리가 아는 그런 저기 동네 뒤에 있는 그런 산 말고 정말 막 칠천 미터, 팔천 미터 이렇게 아주 높은 이런 산을 올라갈 때 어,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지 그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이 셰르파라는 어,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정말 이런 셰르파 같은 그런 산을 올라갈 때 도움을 주는 이런 셰르파 같은 그런 안내자가 반드시 필요한데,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그리고 어떤 그 위험한 그런 어려움에서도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귀중한 안내자가 바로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 그 성경을 우리가 읽고 듣고 보고 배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그리고 저에게도 있어서 이 성경은 뭐냐? 어, 정말 우리 친구들에게 그리고 정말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안내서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안내자인 이 성경에 쓰인 대로 살아갈 때 말씀이라는 튼튼한 그런 반석 위에 지은 집에서 어려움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 살아간다는 건 정말 생각보다 간단하거나 그런 이런 전혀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어떤 집을 짓기 위해 아주 좋은 그런 반석을 찾기 위한 그걸 찾는 노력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생활하다 보면은 어떤 친구들은 참, 뭐, 참 저희 바보 같다 그러고, 어떤 친구들은 정말 그렇게 말씀대로 어, 사는 게 정말 꼭 필요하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거는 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그 생명과 자기의 모든 것들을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성령님의 함께 하심으로 힘을 얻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머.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과 오늘 귀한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말씀의 반석 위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 기도의 반석 위에 어, 정말 어, 아름답고 멋있는 그런 집을 지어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어, 정말 저 친구를 보면 어, 정말 어, 하나님을 믿고 싶다. 정말 저 친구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정말 믿고 싶고 나도 알아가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의 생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는 생각과 우리 친구들이 하는 말과 우리 친구들이 하는 모든 행동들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그런 일들이 매 순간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시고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어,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준비한 헌금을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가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드린 헌금 위해서 함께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참 감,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드린 헌금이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우리 이 교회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위에 믿음의 반석 위에 정말 멋진 집을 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의 믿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정말 하나님 말씀이 우리 친구들이 매일 읽는 그 성경 말씀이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모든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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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어, 기도드리고 나서 오늘, 오늘 예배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하고 우리 친구들 어, 따라할게요. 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어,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나라와 영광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엄마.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 모두 명절 잘 보내요. 안녕. 명절 잘 보내요, 우리 친구들.